으아, 이야, 좋다.
땅콩아, 우와, 그 텐트에 들어갔었어?
어, 우와. 아, 이거 다 양쪽 열어놓으면 시원하겠다.
음.
어.
좋아.
어떻게 했어?
우와. 차곡차곡 쌓았구나. 테트리스 했구나. 그지?
와서 합정동 가서 약을 타먹어. 우리가 해결할.
네네.
바로 들어가시면 안에 들어가서 보여주시면.
우리 날씨는 진짜 기가 막힌다.
오늘 장난 아니야.
어. 애들 팔 타겠다.
잘 간다, 그지? 그렇지, 올라가세요. 이야. 땅콩이네 여기 손 잡고 다녀. 땅콩 앉아. 아빠 나도 하나만, 김치만두 하나만.
아니, 일단.
아! 내 손 먹었어! <laughs> 내 손 먹었어! 우와! 바로 채 갔는데?
없어요. 아니, 아빠 <laughs> 너무 잘 먹는다, 얘네. 어, 되게 많다, 그치? 던졌어? 땅콩이? 나 해봐. <laughs> 우와, 얼음 먹었어. 네. <laughs> 땅콩이 완전 이 세상이야? 우리 땅콩아 여기서 먹자. 아유, 여기. 여기서 우리 이제 내릴 거야, 땅콩아. 내려, 땅콩이. 땅콩아, 땅콩이 엄마 손 잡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얘 몇 년 됐지, 언니? 내가 본 지도.
엉망이 이쁘다 해줘.
이걸 왜 거기 올려놔? 여기 티비 옆에 놔. 이현아, 엄마 가방에 너희
<laughs>
그러니까 빨리 갔다 오라고 지금.
어, 땅콩아 막 그렇게 하면 안 돼.
빨리 타고 화장실 갔다 와.
꽃게야? 아니야, 탈출 못해. 저거 못 올라와.
어, 엄마랑?
아니 이게 안 빠지니까 좋아, 가지가.
커가지고, 그지? 그거 뭐야? 줘봐. 어, 어, 이런 조개가 있구나.
아빠, 아, 또 저게.
그거 백합이다. 여기.
어디? 어디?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거기. 그것만 빼게 캐봐. 이건 깊게.
어?
깊게 캐봐.
어? 나 만져줬어.
땅콩이 있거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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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해봐.
캐봐봐. 뭐 있나? 아니, 넓게 잡아, 거기.
이렇게요?
어, 깊게.
어, 해봐.
여기 나왔다.
어, 있다. 있다.
오, 오,
어.
우와!
맞지?
오, 오.
우와!
있지?
인생 첫
아니, 저쪽 팀들 너무.
여기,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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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거.
어.
아니, 여기, 여기요.
여기 아니야? 어, 거기 있어? 어, 있다, 나왔다, 나. <gasps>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땅콩이 빨리.
땅콩아. 땅콩아, 나왔어. 그지? 여기다 넣어놔?
꽃게는 몇 놈이래요?
저거. 응.
저걸 가져와야 되는구나.
여기, 여기, 여보.
봐봐요.
올라왔다, 여기. 이것만.
저거요.
어, 진짜?
뭐.
어, 있다.
놔줘요?
와, 크다.
놔줘요?
응, 놔줘. 너무 작아. <laughs> 손까지. 아.
왔어?
아니요.
어우, 추워, 추워. 저 사람들, 아유, 나오려면 다리 아파.
언제 오?
어?
이거? 뭐시 뭐시?
좀 앉아, 이렇게.
이거를 막을 만한
조금만, 일로, 일로 조금만 더. 어, 됐어, 됐어. 음.
이모.
음! 미쳤어.
거 일반 진짜 식구 많고, 어?
한숨 자자.
서민들은 못 먹겠더라.
한숨 자.
많이 먹어, 땅콩?
아무 말도 안 함.
피곤해서.
많이 먹고 있어.
응.
응.
아니.
당신 소주 좀? 소주. 먹어, 먹어.
사람들
잘 나왔어. 응?
다 또
음.
이거 체할까봐.
오물오물 하다가 다 삼키면 또 주라고 하고.
땅콩아, 누워서 먹으면 안 돼. 일어나.
엄마 아파.
아이고, 친구야.
뛰지 말래?
엄마 손 잡아봐.
뛰지 말래?
아니?
노후 때 진짜 이런 마당 있는 집에 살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아무도 없어.
애들 저렇게 걱정하지 마.
어.
애들 저렇게 뛰놀고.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응, 엄청 크지.
우와, 잘 먹겠습니다.
큰 거 회로 먹어도 된대 지금.
그래, 백.
얘가 너도 만들 수 있어?
<laughs> 개구리야? 엄마 개구리 갖고 왔지?
우와, 멋지다.
멋지다. <laughs> 개구리 좋아?
팬티에 확 넣어버려.
왜 할아버지 때려? 왜 때려?
자야.
먹고.
아, 자기 주지 마.
어? 땅콩.
엄마.
네.
가만있어, 가만있어. 좀 술 좀 따르고.
아, 뭘 그렇게 많이 따로.
응, 응.
자, 땅콩이도 예.
땅콩이도 일로 와. 땅콩이 했어, 엄마랑? 자.
귀여워. 어, 고추 매워 매워.
고기, 고기 먹어, 땅콩.
고기 먹어.
오. 얼음물도 가져오고 콜라도 있어요. 하나. 할미가 넣었어요.
예, 우와. 한 개 더 있어요?
어?
한 개 사주라.
이거?
어, 친구들, 친구들 학교에 가지고.
할미네 있어. 할미네 있다고 하나 가져가.
여기 있네.
너무 좋지 않냐?
음.
아, 야, 한상에 남들이 보면 뭐라 그러겠니?
땅콩 안 돼. 알겠어? 봐봐, 땅콩아. 응.
어, 아빠 뻘 빠진 거 봐, 여기. 앞에, 앞에.
금방금방 빠져. 여기 여기. 그 사이에 빠졌어. 금방금방 빠져.
맥주, 맥주. 어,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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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아니, 저기 가서 파야 돼. 저기 여기서 하면 안 돼.
라면도 갖고 왔어.
어머!
<laughs>
안주.
죽인다.
응.
칭다오가 한국에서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저는 홍보를 많이.
우와. 그 안에 있네, 구멍에.
여기, 여기.
오.
그리고 여기 이런 데 구멍에.
어, 이거 많다.
응. 이런 거. 이렇게.
응.
안 떨어져 잘.
그 떨구는 거 그걸 갖고 와야 돼, 그지?
그렇지.
숟가락 같이 막.
그 젓가락 좀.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이런 데. 큰 거, 이거, 이런 거 잡아야지. 응.
우와.
그치?
어, 있어.
그래, 그거야. 응.
우와.
응.
이런 데 많아.
네.
그래.
왜 내 눈에만 안 보이지?
여보, 여기 이런 데 틈에, 이런 데.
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꺼내기 손 조심해라.
응.
응.
당신들만 안 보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틈에 있는 것만 안 보여. 그 틈까지 잡을 필요 없어. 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잡아.
이거 어떡하지? 나 못 잡아. 얘 무서워.
어디?
잡아.
이거 이한이 밥 이, 이거 너무 많아 이한아?
땅콩 조개. 아, 땅콩이 잡았지 어제.
소맥.
나도 한 잔 먹어야지.
소맥 하나 따라줘?
어.
미안아.
야, 한 입 소맥 하나 따라.
고기 다 익었어. 이리 와 엄마가.
그래.
여기 다
응.
우리 이제
익었어요.
응.
그때 너랑 같이 소맥 먹고 나 마탱이 갔잖아 그날.
마지막 가는 날. 야, 아, 나도 나, 나 땅콩이 때문에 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니네 자길래 나도 잤어 그냥 누워서.
그니까 <laughs> 나 잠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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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탱탱해.
그만하자. 야, 고기 나왔어 이제. 요, 요 고기 나왔어.
고기 엄청 많아. 땅콩이 고, 땅 넣어 냄비.
네.
근데 잠깐만, 그러면 얘네 고기 이거 너무 뜨거우니까.
엄마, 나 이거 조개 먹어.
진짜 너무 맛있어. 대합탕 미쳤어.
엄마, 나 커피 좋아해.
응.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엄마, 조개도 조개.
아, 국물 장난 아니야.
조개 조.
아, 공격! 어. 아이고, 아이고! 어, 형아 공격! 비 온다 이제 비 온다. 한번 행복의 벌이야. 아이 차가워. 땅콩이 수영장이야 수영장. 앉아봐 수영장. 와 수영장.
걔도 살아있어, 아직. 소라게도 나왔어, 땅콩아, 여기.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만지면 들어가. 또 안 나와, 만지면.
엄마 가로.
나갔어, 나왔어?
엄마 봐봐.
어, 이거 뭐야? 얘 뭐야, 땅콩아? 꽃게도 있고 소라게.
엄마 봐봐.
이게 소라게야, 땅콩아.
엄마 만져봐.
엄마 만져봐?
엄마 만져봐.
어, 걔 어떻게 이렇게 꽃게한테 올라갔어, 그지? 다 돌아다니니까 내가 오니까 또 안 돌아다녀. 땅콩아, 그렇게 하면 아프대, 소라.